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진닷컴 이기적 컴활 홍태성입니다. 오늘 섹션 두 번째 시간 리본 메뉴와 창 다루기 가겠습니다. 리본 메뉴 우리가 이제 그동안 계속 봐왔던 부분인데요. 리본 메뉴 최소화, 이천십육서부터는 리본 메뉴 축소라고 이름을 바꿨어요. 뭐 최소화나 축소나 같은 개념이죠. 리본의 탭 이름만 표시해 주는 게 바로 리본 메뉴 최소화입니다. 그래서 리본 메뉴 축소 아이콘을 눌러도 되고, 그다음 파일 탭을 제외한 나머지 탭 마우스로 더블 클릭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탭에서 리본 메뉴 축소, 그다음 바로가기 키 컨트롤 플러스 에프 일 번 이런 걸 알아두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직접 보겠습니다. 지금 이 부분 리본 메뉴 축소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탭만 나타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이죠. 리본 메뉴 자동 숨기기, 탭 표시, 탭 및 명령 표시, 이것도 알고 가셔야 되고, 파일 탭을 제외한 나머지 탭을 더블 클릭, 그죠? 이미 배웠던 내용이고 간단하게 가겠습니다. 그 다음 파일 탭에 우리 옵션 들어가게 되면 리본 사용자 지정 기억나시죠? 바로 이 부분들, 여기서 리본 사용자, 사용자가 리본 지정할 수 있다라는 거죠. 새 탭 만들 수도 있고, 새 그룹, 그 다음에 이름 바꾸기도 가능해요. 원래대로 돌릴 수 있으니까 뭐 실습해 보셔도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가져오기 및 내보내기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 이렇게 알고 가시면 되는 거고, 엑셀 옵션에서 리본 사용자 지정해서 사용자가 리본 메뉴 편집 가능하다, 이렇게 알고 가시면 되는 거죠. 그 다음 온 김에 빠른 실행 도구 모음 기억나시죠? 우리 카메라 넣을 때 사용했던 거, 명령 선택해서 모든 명령, 리본 메뉴 없는 명령, 많이 사용하는 명령 필요에 따라서 선택하고 나서 해당되는 명령 선택하고 추가 누르면 되는 거고, 다시 반대로 제거도 가능한 거고, 얘도 마찬가지로 원래대로 가져오기, 내보내기가 다 가능해요. 그리고 또 하나 바로 이 부분이죠. 빠른 실행 도구 모음 사용자 지정해서 현재는 저장, 그 다음에 실행 취소, 다시 실행만 선택이 되어 있지만 뭐 빠른 인쇄라든가 우리 배웠었잖아요. 빠른 인쇄를 선택하게 되면 이렇게 빠른 인쇄 아이콘이 등록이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리본 메뉴 아래에 표시할 수도 있고, 바로 그 얘기죠. 방금 전에 살펴본 내용이고, 그 다음 빠른 실행 도구 모음 편집하기, 그 다음에 빠른 실행 도구 모음 사용자 지정 그 이용하기, 방금 전에 다 살펴본 내용이고, 이번엔 리본 메뉴 탭 종류 및 기능인데요. 요거는 화면에서 좀 보겠습니다. 우리 파일 탭이라는 거는 파일과 관련된 작업들이잖아요. 그죠? 백스테이지 개념으로 들어오는 거고, 그 다음에 홈 탭 같은 경우는 클립보드 있는 거, 가능한 거, 그런 것만 생-, 그 신경 쓰시면 돼요. 글꼴이라든가 맞춤, 그 다음에 표시 형식, 스타일, 그 다음에 셀과 관련된 거, 그 다음에 편집 관련된 거, 얘는 홈 탭이다라는 거고, 외우지 마시고요.
구경만 하세요. 이거 뭐 외워진다고 외워지는 것도 아니고, 삽입은 뭔가를 삽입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피벗 테이블, 추천 테이블, 표, 우리 컨트롤 T, 컨트롤 플러스 L 기억나시죠? 일러스트레이션, 그림 같은 거 넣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차트, 아직 안 배웠지만 차트를 삽입할 때 쓴다 그래서 사, 삽입 탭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sparkline 차트 할 때 배워요. 그 다음 필터는 이미 배운 거고, 슬라이서, 시간 표시 막대, 그 다음에 하이퍼링크, 그 다음에 텍스트 관련된 부분들, 워드 아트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기호, 그 다음에 페이지 레이아웃, 페이지 레이아웃과 관련된 부분이죠. 그래서 테마, 페이지 설정, 그 다음에 크기 조정, 시트 옵션, 그 다음에 정렬 관련된 부분들, 그 다음에 수식, 수식 같은 경우는 이제 함수 삽입할 수 있는 거고, 함수 라이브러리, 그 다음에 정의된 이름, 수식 분석, 그 다음에 계산, 그 다음에 데이터, 외부 데이터 가져오기, 그 다음에 가져오기 및 변화, 파워 쿼리, 연결, 정렬 및 필터 기억나시죠? 그 다음에 데이터 도구, 우리 텍스트 나누기, 빠른 채우기, 중복 항목 제거, 유효성 검사 다 배웠잖아요. 그 다음에 예측, 가상 분석, 그 다음에 윤곽선 이런 것들. 검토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메모, 메모, 그 다음에 변경 내용, 시트 보호, 통합 문서 보호, 공유 이런 부분들 신경 쓰셔야 되고, 자, 보기는 말 그대로 보는 개념이죠. 그래서 기본, 통합 문서 보, 보는 방법, 표시, 확대, 축소, 그 다음에 창, 매크로도 여기 있어요. 보기에 매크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개발 도구 같은 경우는 이제 브이비에이, 비주얼 베이직, 그 다음에 컨트롤, 엑스엠엘 뭐 이런 거 있다 정도, 그 다음에 파워 피벗, 데이터 분석 도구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죠. 달달달 외우지는 마시고요. 리본 메뉴의 어떤 종류, 기능 이런 것들만 신경 쓰시고요. 확대 축소, 현재 워크시트를 확대하거나 축소하는 개념이죠. 조심하실 거는 출력 인쇄와는 상관이 없어요. 이런 거는 시험 문제 잘 나오니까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확대 축소 배율이 십 퍼센트에서 사백까지 가능합니다. 이런 숫자적인 개념은 장난 잘 치니까 조심하셔야 되고, 보기 탭에 확대 축소 그룹에 가게 되면 확대 축소가 있어요. 확대 축소를 클릭해서 실행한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창 숨기기, 보기 탭에 창 그룹에 숨기기, 그럼 현재 통합 문서를 갖다 숨겨버립니다. 그 다음에 숨기기 취소하면 다시 화면에 나타나는 거고, 그 다음에 창 정렬, 말 그대로 창을 정렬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보기 탭에 창 그룹에 모두 정렬을 들어가서 정렬시키는 거고, 그 다음에 새 창 같은 경우는 현재 창을 새로운 창으로 열어줘요. 그 개념입니다. 그리고 창 나누기, 창 나누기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창을 나누는 거예요. 워크시트의 내용이 많아서 하나의 화면으로 표시하기 어려울 때, 그러니까 데이터를 한 화면에 표시할 수 있도록 쪼개는 기능이다라는 거고, 최대 네 개까지 쪼갠다. 그래서 보기 탭의 창 그룹에 나누기. 그래서 전체 화면을 수평이나 수직, 또는 수직, 수평, 수직으로 갖다 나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얘도 조심하셔야 되겠죠. 현재 셀의 위쪽과 왼쪽에 창 분할선이 생긴다라는 거. 지금 여기서 만약에 나누게 되면 왼쪽과 위쪽 개념이에요. 그겁니다. 셀을 A열, 그러니까 에이원은 제외예요. A열에 두고 명령을 실행하게 되면 수평으로만 나눠지고, 수평으로만. 그리고 일 행 에이원 셀 제외예요. 일 행에서 나누게 되면은 수직으로만 나눠져요. 그 다음에 창이 나눠진 상태에서 분할선을 마우스 드래그 해가지고 지점을 변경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워크시트 밖으로 드래그하거나 더블 클릭하면 창 나누기가 취소돼요. 나누기. 창 나누기 실행된 상태에서 다시 나누기를 갖다 누르게 되면 창 나누기가 해제돼요. 또 하나, 화면에 표시된 창 분할 형태는 인셋이 적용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여기 바로 창 나누기입니다. 이따 한번 보기로 하고, 그 다음에 틀 고정, 마지막으로 틀 고정, 얘도 시험 문제 잘 나오는데요. 얘는 요긴하게 쓰여요. 실무에서요. 데이터 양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여기 사 번 성명, 봉사점수 이런 타이틀이 계속 남아 있어야 돼요. 밑으로 데이터를 계속 입력할 경우 그게 바로 틀 고정이에요. 그래서 보기 탭의 창 그룹의 틀 고정에서 작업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예요. 고정한 다음에 틀 고정 취소고, 현재 셀을 기준으로 위쪽과 왼쪽에 틀 고정선이 생깁니다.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 얘는요 조심하실 게 있어요. 요 같은 경우는 이제 마찬가지고, 틀 고정선은 시험 문제 나온 텍스트인데 요 부분이요. 틀 고정선은 창 나누기와는 달리 고정선을 이용해서 위치를 조절할 수가 있다, 없다? 없어요. 말 그대로 얘는 정말 틀 고정이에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화면에 틀이 고정되어 있어도 인쇄는 영향을 미친다, 안 미친다? 안 미친다. 요거 알고 가셔야 돼요. 자, 보겠습니다. 지금 보기에 확대 축소, 확대 축소 개념이죠. 여기서 확대하고 축소할 수 있다라는 거 십 퍼센트에서 사백까지고, 그 다음에 선택 영역 확대 축소, 선택한 영역만 확대 축소, 확대 축소해 주고요. 그 다음에 새 창, 그 다음에 모두 정렬, 모두 정렬 같은 경우는 바둑판식, 가로, 세로, 계단식 이렇게 있어요. 이런 것도 종류를 물어보는 시험 문제 낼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나누기 가겠습니다. 나누기, 여기 나누기 있지 않습니까? 나누기 이렇게 나눠져요. 더블 클릭, 나누기, 드래그해서 없앨 수도 있고, 바로 그 얘기예요. 그 다음에 또 나누기 왼쪽 위쪽으로.
이게 나누기고, 그 다음에 숨기기는 숨기기 기억나시죠? 창을 숨기는 거고, 그 다음에 틀 고정은 뭐냐면 지금 여기서 틀 고정을 시켜요. 틀 고정을 시킵니다. 여기서 시키는 게 낫겠네요. 지금 만약에 입력을 할 때 고객 코드 여기서 틀 고정을 시키게 되면 보세요. 틀 고정을 시켰지 않습니까? 그러면 데이터를 계속 밑으로 입력을 해요. 그랬을 때 위에 있는 타이틀이 남아있잖아요. 그게 바로 틀 고정이에요. 그리고 또 오른쪽으로 입력을 계속 합니다. 그랬을 때 코드가 그대로 남아있잖아요. 이게 바로 틀 고정이에요. 실무에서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틀 고정한 다음에는 다시 틀 고정 취소를 누르게 되면 취소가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이번 섹션 리본 메뉴와 창 다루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